정권을 반동하여 문재인 토착 빨갱이 세력 몰아내자! 우리 공화당은 절대로 분열하지 않습니다. 우리 사회 확장을 위하여 새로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다 함께 투쟁하자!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무효를 외쳤던 우리들이 이제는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구출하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렇게 싸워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싸울 것입니다. 비겁하고 용기 없고 우리와 싸우지 못하는 그러한 정당, 그러한 정치인이 아니라 용기를 가지고 죽음을 각오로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겠습니다. 대한민국을 구출할 유일한 정당, 바로 우리 공화당입니다.
3. 국민의 힘, 애국의 힘, 태극기의 힘으로 대한민국을 살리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켜주십시오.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십시오. 우리 공화당이 태극기입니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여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고 진실이 살아있다는 것을 똑똑히 심판해야 합니다.
외쳐라 우리
비겁하고 용기 없고 투쟁력도 없고 대한민국의 정체성도 없는 그러한 정치인들은 이 신성한 대한민국의 국회에서 몰아내야 합니다.
민주주의
자유우파의 가치를 가지고 종북 주사파 정권과 정면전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정당, 자유우파의 가치를 가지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킬 유일한 정당, 독재와 함께하고 좌파 독재에 굴종하지 않고 태극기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유일한 정당이 바로 우리 공화당입니다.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